자, 오늘의 낚시 포인트입니다. 일단은 내려가서 좌대 피고 땅꽂이가 가능할 것 같아서 땅꽂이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낚싯대 피고 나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별빛술담입니다. 자, 오늘 또 오랜만에 이렇게 출조를 왔습니다. 기온이 조금 올라서 출조를 했는데 저녁에 바람이 좀 강하게 예보가 되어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 일단 현재는 바람도 그렇게 강하게 불지 않고 평온한 상태라서 아주 낚시하기 좋은 여건인 것 같습니다. 현재 2.0칸에서 5.2칸까지 이렇게 8대 편성을 해놨고요. 수심은 제일 낮은 곳은 1m권, 그리고 제일 깊은 곳은 2m 40까지 그래도 좀 굉장히 좀 깊은 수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춥지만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곳에서 오늘 멋진 붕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혼자 온 건 아니고요. 우측으로 이제 붕어 잡는 곰하고 같이 출조를 했고요. 오늘 그래도 둘 중에 한 명은 이쁜 붕어를 봐야 될 텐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붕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낚시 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아까 형, 그, 물색 좋았다는 그 쪽수로 있지? 거기가 여기서 얼마나 걸려?
20 한 5km 나왔던 것 같은데.
25km?
응.
하... 지금 지렁이도 안 건드는 거 보면은 졸라 쎄한데.
애매하다. 일단 밥 먹었냐?
아니, 아직.
일단 밥 먹고 생각하자. 배고파, 나는. 자, 현재 시각 8시 45분입니다. 입질이 전혀 없는 상황이고요. 뭐 까딱거리는 것도 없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입질이 깔짝대는 거라도 있으면 조금 기대감을 가지고 바라보겠는데 미동도 없고 지렁이에 뭐 잡어조차 지금 달라붙지 않는 상황입니다. 같이 동출한 붕어 잡는 곰도 똑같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 야밤에 철수를 하고 장소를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기가 그래도 추워서 조사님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아까 한번 봐둔 장소가 있는데 그것도 사람이 없을 거라서 다행히 좀 무리를 해서라도 붕어를 한번 보겠다는 일념으로 자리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대략 한 50분 정도 달려서 충남 보령의 둔봉으로 넘어왔습니다. 진짜 이렇게 바람 불고 추운 날씨에 누가 보면 미친놈인 줄 알 겁니다. 아니, 제정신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봐도 일단 이곳이 장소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붕어 잡는 곰하고 오붓하게 나란히 붙어갖고 저는 약간 우측을 보고 붕곰이는 약간 좌측을 보고 서로 누가 누구지인지를 모르게 붙여서 같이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힘들게 철수하고 다시 이렇게 와서 세팅하는 만큼 붕어 진짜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천천히 세팅하겠습니다. 이야, 바람 때문에 장대라서. 아이고야, 붕어야, 참 붕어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드니. 자, 첫수 붕어입니다. 참 완전 애기애기 녀석인데 이 강풍 속에서 그래도 이렇게 붕어를 만날 수 있다는 게 어딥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아요. 평소라면은 정말 에이 뭐야 라고 했을 텐데 오늘만큼은 이 작은 붕어가 너무 고맙네요. 사이즈가 조금만 더 커지길 바라면서 아침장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 근데
짜랄라.
오늘 최대인데?
이야, 이 정도 되니까 손맛이 온다.
뭐 먹었어?
렁이, 렁이. 이야, 여덟치다, 여덟치다. 우와, <laughs> 여덟치가 나왔습니다. 여덟치가 나왔어. 아까 제가 처음 잡은 녀석과 거의 2배 차이예요.
찌 올리는 걸 조금 늦게 봤는데 지렁이 미끼라서 확실히 조금 늦게 챔질을 했지만, 자, 오늘 최대어입니다. 아, 기쁘네요. 뭐 마리수도 아니고 엄청나게 큰 붕어도 아니지만 어제 힘들게 새벽에 자리를 옮기고 이 강풍 속에서 이런 붕어를 만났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자, 직방하겠습니다. 짠!
야, 고맙다. 집에 가라.
이렇게 구석에 보시면은 지렁이통을, 어우 바람, 씨. 바람 때문에 말하기가 힘드네. 지렁이통을 숨기고 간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구석에 버리는 건지 참 이해가 안 갑니다. 혼자 낚시 오면은 쓰레기가 많이 생길 일이 없습니다. 딱 요 한 봉지면 되는데 이거 한 봉지를 버리고 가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간단하게 뒷정리하고 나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